지금 연말의 행복 아무 몬스터나 퇴치 이거에서 선물이 나오는데 요거거든요. 요 선물을 바로바로 까줘야 된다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오아시스의 스톤 50개 랜덤인데 여기에 보면 사막의 오아시스 충전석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아이 50개 먹었다. 어? 50개를 먹었으면 뭔가 제작할 수 있나? 신비한 변신. 아, 안되네. 이게 지금 224개가 필요한데 2개가 모자라네요. 자, 하여튼 요걸 뭐야? 신념의 탑 푸시보상 있네. 에이 뭐야? 신념의 탑. <laughs> 신념의 탑은 야, 씨. 하여튼 신념의 탑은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나한테는 씨 5만의 탑도 안 들고 있는데. 자, 그리고 구호증서는 써야 되겠다. 그리고 요거를 올려놔야 되겠다. 위로 꼭대기로 올려놓고 두 개만 더 있으면 변신을 뽑을 수 있습니다. 자, 다른 캐릭터 한번 다 까볼게요. 자, 연말의 행복상자 바로바로 까겠습니다. 아, 가루 나왔네. 가루 300개. 이건 완전 이건 아니잖아. 뭐 주는데 이건. 구호증서, 오만의 탑, 시간충전석 두 개밖에 안 주네. 푸시가 또 있을 것 같은데, 또 나올 것 같은데 뭔가. 자, 연말의 정산. 이걸 바로바로 먹어주는 이유는 이 던전 오아시스, 사막의 오아시스 충전석을 나중에 먹어버리면 1시간 돌아야 되는데 그걸 다 못 써버릴 수도 있으니까 바로바로 먹습니다. 대박. 아이 뭐야, 나왔다. 시간 충전석. 지금 보면 오아시스 36분 남았죠. 36분 남았는데 먹으면 1시간 36분 올라왔습니다. 이것 때문에. 자, 그리고 요거 제작 안 되냐 이건. 아, 제작도 좀 만들어주지. 박스 제작.
아, 이런 거만 줘. 아이. 지금 여기서 가장 대박 스킬, 대박이 뭐야? 지금 종합 코인 상자, 변신 마법 각성서. 지금 제일 좋은 게 맨 위에 있는 건가? 오아시스의 스톤. 뭐가 좋다고 해야 되나? 충전석, 퓨어 엘릭서 상자. 희귀 액세서리도 있구나. 희귀 비법서도 있네. 아, 좋은 게 하부에 있는 게 좋은 거구나. 에이씨.